훈하. 반갑습니다. 훈토입니다. 베이블레이드 버스트 스핀 캔디. 20종의 베이블레이드 버스트 종이 팽이가 랜덤으로 들어있습니다. 베이블레이드에 나오는 주인공들이 있네요. 바로 까보겠습니다. 오, 베이블레이드 버스트 스핀 캔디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우어 파우더 레전드스프리건 나왔네요. 캔디, 캔디, 캔디 두 개 들어있습니다. 파우더에다가 찍어 먹으면 되나 봅니다. 파우더 이렇게 까면은 가루가 있네요. 자, 캔디. 캔디를 요 파우더에 이렇게 찍어가지고 자, 일단 빨아보겠습니다. 오, 사과맛 캔디입니다. 요 파우더를 이렇게 찍어서 먹습니다. 요거 입에 넣으면 톡톡 터집니다. 팽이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레전드스프리건. 자, 요렇게 합체를 합니다. 레전드스프리건 종이팽이 완성! 자, 요거는 요렇게 돌리면 엄청 잘 도네요. 생각보다 잘 돕니다. 생각보다 개 잘 돕니다. 이번에는 헤자드케르베우스입니다. 버스터엑스칼리버. 알타 크로노스.
위닝발키리! 보라색입니다. 과연 뭐가 나올까요? 바이스레오파드! 레어팽이죠. 노란색인데요. 뭐가 나올까요? 가이스트파브닐! 자회전 최강자입니다. 바이스레오파드 중복. 회색인데요. 회색은 뭘까요? 알타 크로노스. 보라색입니다. 맞춰보겠습니다. 바이스레오파드. 아니네요. 블러디 롱기누스입니다. 가이스트 파브닐과 함께 자회전 강자입니다. 빨간색입니다. 스프리건 레퀴엠! 최강의 팽이 중에 하나인 스프리건 레퀴엠입니다. 마지막입니다. 알타 크로노스. 알타 크로노스가 3개나 나왔네요. 배틀을 한번 갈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종이팽이 대결, 레전드 스프리건과 스프리건 레퀴엠. 밖으로 내보내버리는 스프리건 레퀴엠.